어제 치러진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개표가 모두 완료된 가운데 부산과 울산은 국민의힘이 대부분의 지역구를 차지했습니다. 부산의 주요 격전지와 울산의 개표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먼저 부산 남구는 국민의힘 박수영 후보가 민주당 박재호 후보를 누르고 오십사 점 사 퍼센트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 사상구는 국민의힘 김대식 후보가 오십이 점 육삼 퍼센트의 득표율로 민주당 배재정 후보를 제치고 당선됐습니다. 수영구는 국민의힘 정연욱 후보가 민주당 유동철 후보와 무소속 장예찬 후보를 누르고 오십 점 삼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해운대구 갑은 국민의힘 주진우 후보가 민주당 홍순헌, 무소속 박주언 후보를 제치고 오십삼 점 칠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해운대구 을은 국민의힘 김미애 후보가 오십팔 점 삼삼 퍼센트로 더불어민주당 윤종오 후보를 누르고 당선됐습니다. 그리고 북구 갑은 부산 내 유일하게 민주당 전재수 후보가 오십이 점 삼일 퍼센트의 득표율로 국민의힘 서병수 후보, 개혁신당 배기석 후보를 제치고 당선됐습니다. 북구 을은 국민의힘 박성훈 후보가 민주당 정명희 후보를 누르고 오십이 점 오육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 이번엔 울산으로 가봅니다. 울산 중구는 국민의힘 박성민 후보가, 남구갑은 국민의힘 김상욱 후보가, 남구을은 국민의힘 김기현 후보가, 울주군은 국민의힘 서범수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그리고 동구는 민주당 김태선 후보가, 북구는 진보당 윤종오 후보가 각각 당선됐습니다. 이로써 부산에선 열여덟 석 중 국민의힘 열일곱 석, 더불어민주당 한 석으로 결정됐고, 울산에선 여섯 석 중 국민의힘 네 석, 더불어민주당 한 석, 진보당 한 석으로 결정됐습니다. 쿠키뉴스 윤채라였습니다.